코로나십구의 이 차 확산을 막기 위해 독일 정부는 지난 일 일부터 부분 봉쇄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조치는 정상적인 성탄절 시즌을 보내기 위한 예방 차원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지난 삼월에 있었던 전면 봉쇄 조치 때와는 달리 학교와 교회는 봉쇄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베를린에서 김영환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
독일은 지난 이 주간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가파른 곡선을 그리며 상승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때문에 의료 시스템마저 붕괴 위기에 놓이자 독일 정부는 부분 봉쇄 조치를 발령했습니다. 지난 삼월과 같은 이동 제한령은 내리지 않았지만 호텔, 술집, 헬스장 등은 문을 닫아야 하고 식당은 배달과 테이크아웃만 허용됩니다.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는 부분 봉쇄 조치가 개인의 일상을 침해할 우려가 있지만 사 주 후에는 바이러스 확산 경로를 차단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Und wenn wir das einen Monat mit aller Konsequenz durchhalten, kann das in dieser zweiten Welle ein Wellenbrecher sein.
한편 이번 조치에 학교와 유치원은 제외됐습니다. 지난번 봉쇄 조치 때 가정폭력이 증가하는 등 부작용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교회도 제외됐습니다. 독일 개신교회 협의회는 코로나십구 부분 봉쇄 조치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개인의 사생활과 공적인 역할을 위해 개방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정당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Dass Gottesdienste in den Kirchen gefeiert werden können, ist, glaube ich, gerade jetzt wichtig. Wir berühren und die Seele muss jetzt gestärkt werden, gerade jetzt.
코로나십구로 인해 또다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독일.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교회의 예배가 지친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베를린에서 cts 뉴스 김영환입니다.